안녕하세요. 야간작업실의 백선생입니다. 오늘은 네, 언박싱, 네, 일단 언박싱을 시작할게요. 네, 언박싱. 네. 요거 <laughs> 재밌죠. 이거 저희 그 구독자분이신 이호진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저 이거 처음 보거든요. 이거 이거 보니까 도색되어 있는 키트이네요. 이 친구는. 네. 도색이 이렇게 돼 있고, 뭐 휠 들어있고 이런데, 뭐, 뭐 파츠는 마흔네 개에 접착제가 있어야 되고 한 두세 시간 걸린다 다 하는데, 이거, 이거 전 못 봤, 이런, 이런 거 레벨에서도 이런 그 나오는 걸 못 봤어요. 바디에 도색이 되어 있는 걸. 어. 또 저희가 뭐 자동차 다루는 채널이니까 뭐 다 다뤄야죠. 예. 안 다룰 이유가 없죠. 음, 바디부터 볼까요? 오, 무거워요. 묵직해요. 예, 예. 오, 뭐 여기 이런 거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데칼인지 도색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제 눈이 안 좋아가지고. 예. <laughs> 하여튼 네, 여기 이런 거 다 표시돼, 표시돼 있고, 윈도우도 이렇게 딱 마스킹, 예, 마스킹 다 돼서 도색이 다 돼 있고요. 이거 표면도, 예, 그런 무슨 뭐 그냥 뭐 무슨 뭐 그로스 인젝션 이런 게 아니라, 예, 도색이 분명히 돼 있어요. 뭐 이런 거는 아무래도 조금, 예, 제가 해도 이 정도는 실수하지 않을까 <laughs> 네, 싶은데, 어, 이 위에 이 두 라인은 뭐, 뭐 이 정도면 뭐 훌륭하네요. 음, 재밌는데요? 예. 재밌어요. 이건 뭐 그냥 조립만 해놔도, 예, 덩치도 한 덩치 하고 좋습니다. 아주. 나머지 부속품들은 뒤에 이렇게 들어있네요. 음, 이제 나머지 부속품들은 뭐 이렇게 좀 색칠을 해주면 좋을 법하게 돼 있습니다. 좀 이렇게 뭐 복잡하진 않고요. 그래도 엔진도 있고요. 어, 헤드라이트 뭐 몇 개도 들어있고, 뒤쪽에 뭐, 네, 테일라이트도, 테일라이트 클리어는 어딨나요? 음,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볼 생각이 없었는데 열어보겠습니다. 재밌는데요? 이거 뭐 그 아오시마죠. 아오시마에도 이게 바디가 도색되어 있는 애들이 나오죠. 예. 저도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사실 뭐 사, 사본 적이 없어서 퀄리티는 모르겠어요. 퀄리티는 모르겠는데, 예, 테일라이트도 이렇게, 예, 들어있고요. 음, 헤드라이트 쪽이네요. 이거는. 예. 그다음에 타이어, 타이어도 네, 들어있고요.
실내. 뭐 실내도 뭐, 네. 딱 이 정도면 뭐, 네. 좋죠. 시트. 아, 도어 패널도 욕조 타입이지만 또 이렇게 따로 도어 패널도 할 수 있게 돼 있고, 시트도 분할해서, 네, 하게 돼 있고, 요거는 이제 헤드라이트 커버네요. 헤드라이트 커버. 아까, 네. 백밀러고요. 어, 미러. 분명히 도색인 것 같은, 같거든요. 예, 느낌은. 뭐 샤프트 들어있고요. 휠도 휠은 뭐 그냥 이렇게 보시는 게 낫겠네. 뜯으려면 한참 걸리네. 휠도 뭐, 예. 이쁘죠? 이런 뭐, 뭐 시작하시는 분들이 하시기에는 뭐 더할 나위 없겠는데요. 이 정도면. 예, 뭐 차 좋아하시면 재밌네요. 이거. 이건 뭐 또 뭐 밀어내고 뭐 다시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이 상태에서 뭐 클리어 작업만, 뭐 유리 파츠, 예, 이 클리어 파츠를 잘 걷어낼 수 있다면, 지금 접착까지는 아니고 제가 보니까 이렇게 뜨거운 걸로 녹여서, 예, 고정을 해놨는데, 이것만 잘 떼어낼 수 있다면, 네, 떼어내고 다시 뭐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예, 떼어내고 다시 뭐 도색할 수 있으면 도색하면 좋겠, 좋겠네요. 예. 본넷은 당연히 이렇게 열리고요. 엔진이 있으니까. 예. 괜찮은데요. 뭐 생략된 부분도 있고 하지만, 예, 이 자체로도 충분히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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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버리면 우리가 할 일이 없지 않습니까? <laughs> 워낙에 요새 뭐 제가 예전에 그 한참 이렇게 할 때만 해도, 어렸을 때만 해도 이 다이캐스트 제품들 이 품질이 그렇게 뭐 솔직히 좋진 않았어요. 예. 근데 요새 다이캐스트들 보면은 어휴, 뭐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예. 진짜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설명서? 어. 설명서는 뭐, 예. 이렇게 해서 엔진 조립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우리 차 만드는 거랑 뭐 조금 간략화되어 있는 거고, 요거 붙이는 것만 잘 붙이면, 예, 아까 백밀러 붙이는 것만 잘 어떻게 붙이면 괜찮겠네요. 백밀러야 뭐, 뭐 그 살짝 황동선, 네, 해서 네, 구멍 살짝 뚫어서 해주면 되죠. 유리창을 파츠를 한번 분해를 한번 시도를 해보고요. 파츠 분해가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 한번 시-, 그 벗겨내고 뭐 다시 도색하는 것도 네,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이 자체로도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 아니면 유리창만 마스킹을 하고 위에 클리어만 이, 다시 한번 뿌려주고 뭐 살짝 면 잡아주는 것도 방법일 것 같고요. 하여튼 요거 상당히 재밌습니다. 예, 어, 이거, 예. 이런 것도 잘 본 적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되게 신기합니다. 이, 이런 게 되게 신기해요. 아이, 멋있습니다. 차도 또 좋아하는 또 저기 차, 저기 저 뭐야, 챌린저 에스알티. 어우, 씨. 멋있습니다. 요거는 언박싱 한 번도 안 해봤죠. 예, 아카데미 왜 이게 브라고라고 알고 있는데 원래는 브라고째 다이캐스트. 네. 뭐 이렇게 막 리패키징 해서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완전 완전 무겁습니다. 예. 이렇게 열면 뭐 이렇게, 예, 들어있어요. 파츠들이 다 이렇게 따로 담겨져 있네요. 예. 뭐 이거 유리창도 다 이렇게 마스킹 돼서 도색이 다 돼 있고요, 이미. 예, 차체 하부도 뭐 도색이 다 돼 있죠. 이미 조립만 하면 되는. 예. 차체 뭐 제일 중요한 게 차체죠. 조금 전에도 다이캐스트 말씀드리다가 얘기가 끊어졌는데, 그때만 해도 사실 그 다이캐스트의 뭐 다른 퀄리티 다 떠나서 이 외장, 예. 외장의 퀄리티가 좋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 그 재질에서 오는 어쩔 수 없는 한계라고 생각해요, 저는. 예. 다이캐스트 면에 예전에 자, 별짓 다 해봤거든요. 뭐 사포질로 싹 다 갈아내고 그런 다음에 뭐 거기에 프라이머를 뭐 메탈 프라이머를 올리고 어떻게 하고 도색을 뭐 어떻게 아무리 잘 해도 네, 이렇게 이 이상 안 나왔어요. 어, 예, 지금 이걸 둥글둥글둥글 불퉁불퉁불퉁하죠. 예, 이 이상은 나오질 않았었어요. 근데 뭐 요새 다이캐스트는 그래도 이거보단 낫더라고요. 예, 이거보단 나아요. 그래도 글쎄요, 그 포커째도 그렇고 아무래도 그 메탈릭 표면에서 오는, 예, 어쩔 수 없는 부분은, 네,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 부분은 또 플라스틱하고 차이가 있죠. 야, 이거, 이거 멋있는데요? 이거, 이거 저기, 저기 에스엘 육십오죠. 어, 이거 엄살이 납니다. 저도 지금 요거 깐 김에 조립 뭐 요새 많이 하시죠. 예. 하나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워낙에 지금 작업들이 좀 밀린 게 좀 많아서 어떻게 할지 고민이에요. 예, 이게 깐 김에 조립을 한번 해볼까 확 그냥, 예, 고민을 한번 해보고, 이거 뭐, 뭐 접착제도 필요 없으니까 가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우리 저기 그 구독자 이호진님께서 보내주신, 예, 두 가지 아카데미, 예, 벤츠 에스엘 육십오 에이엠지 하드탑이랑, 예, 레벨에서 나온 이것도 바디에 도색이 되어 있는, 네, 챌린저 에스알티 에잇 네, 열어봤고요. 재밌네요. 정말 재밌네요. 예. 아카데미는 여기 시리즈 많죠. 네, 이거 뭐, 이거 뭐, 뭐 만들어서 이런 것들은 뭐, 뭐 선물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 네, 장식용으로도 뭐 충분히, 네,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요것도 상당히 재밌고요. 요건 또 플라스틱이라는 또 매력이 또 따로 있죠. 네. 자, 오늘은 지금 막 봤는데 십 세 이상. <laughs> 자, 지금 이렇게 자, 두 가지 보내주셔서 감사 말씀 드리고요. 저는 또 좋은 양질의 컨텐츠로 또 보답을 해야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이뻐.